내 피규어 장식 꿀팁, 진열장 4종을 비교 분석합니다. 아크릴과 선반을 포함 완벽한 피규어 전시를 위한 핵심 정보를 제공합니다. 5위입니다. 깜찍한 Curious Pony 피규어를 더욱 빛내줄 대형 투명 아크릴 케이스 57% 놀라운 할인으로 득템하세요. 45만 3333cm 넉넉한 사이즈에 소중한 컬렉션을 멋지게 진열할 기회. 4위입니다. 페리코 철제 앵글 선반으로 깔끔하고 튼튼하게 공간을 정리하세요. 5단 구성의 무볼트 조립 방식이라 설치도 간편해요. 화이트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리고 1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HNEED 피규어 장식장으로 소중한 컬렉션을 더욱 빛내보세요. 특대형 투명 아크릴 케이스로 멋진 진열 효과를 연출하며 32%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마켓비 EZBO 툴프리 스탠드 선반, 리베라오크 3단. 감각적인 디자인에 23% 할인까지 29,520원에 득템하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은 물론 진열 효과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튼튼하고 실용적인 코멧 원터치 접이식 5단 선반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설치하고 이동하며 49% 할인된 가격으로 깔끔한 수납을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진열장으로 활용 가능.